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편파 판정 논란으로 반중 감정이 들끓는 가운데 빅토르 안 안현수 아내 우나리가 대중들과의 기싸움을 하고 있다. 우나리는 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신이 운영 중인 화장품 쇼핑몰 제품 사진과 링크를 올리고 어제 오픈 신경도 못 썼는데 매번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며 홍보 글을 올렸다. 일각에서는 우나리가 이 상황에서도 제품 홍보 글을 올리는 걸 보고 대중들과 기싸움을 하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다. 지난 2011년 러시아로 귀화했던 빅토르 안이 현재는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 기술 코치로 있기 때문이다. 이에 빅토르 안은 국내 네티즌들에게 큰 질타를 받았고 그는 내가 처한 모든 상황들이 과거의 나의 선택이나 잘못들로 인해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어떤 비난이나 질책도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다며 하지만 가족들이 상처받고 고통을 받는 건 힘들다고 심경을 밝히기도 했다. 현재 우나리는 SNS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한 상태다.